주식회사 베스타텍은 기술로서 최고가 되자는 이념 아래 자동화 장비에 사용되는 프로파일 커버, 프레임, 베이스 등의 구조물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고객사로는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한화, 현대모비스, 엘지전자 등의 고객사에 직거래 및 일 차 벤더사를 통해 제품을 공급하고 있으며 설계부터 제작까지 고객에게 맞춘 제작 시스템으로 품질 및 가격에 있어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경쟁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주식회사 베스타텍은 국내 최초로 프로파일을 디아이와이 방식의 부품 상태로 포장하여 택배로 고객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베스타텍의 프로파일 공급 방식의 장점으로는 첫째, 박스에 포장하여 택배로 운송됨에 따라 배송비가 절감되고, 둘째, 소비자가 직접 조립함으로써 조립비가 절감되며, 셋째, 동봉된 조립 도면으로 누구나 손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베스타텍은 앞으로도 고객님의 니즈에 발맞추어 끊임없는 연구개발로 보다 좋은 제품을 제공할 것을 약속드리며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귀사의 성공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